안녕하세요. 후니네벌꿀입니다. 예, 다 분봉들 하셨나요? 여왕 교체다, 여왕도 교체해야 되고요. 저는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한참 진행 중인데, 이제 여름벌은 산란이 좀 주춤하죠. 그래서 이제 현재 이 벌통은 이제 신왕으로 일 차에 교체를 해가지고 지금 상당히 시간이 지났는데, 지금 산란은 진행되고 있는지 또 내부 환경이 어쩐지 내검을 해서 보고 그 대책을 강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개 이제 여름벌이 산란이 나가지 않는 이유가, 주춤한 이유가 무밀기, 무밀기라서 그렇습니다. 뭐 먹이도 들어오지 않고, 또 특히 화분이, 자연 화분이 들어오긴 해도 아주 미미합니다. 뭐 기존에 있는 화분은 거의 다 소진이 됐을 것이고, 이제 화분이 없기 때문에 산란을 할 수가, 해도 키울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산란이 대부분이 주춤한데 한번 내부를 보고 대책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태어난 곳에는 전부 지금 먹이를 저장해 놨습니다. 네, 여기는 곤충판이죠.
예, 여기는 산란을 해놨습니다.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그 세력이 썩 좋지는 못합니다. 예, 산란은 돼 있습니다. 먹이가 이렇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예, 여왕은 여기 다니고 있습니다. 예, 화분이 없기 때문에 화분떡을, 화분 대용이죠. 화분떡을 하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여름벌이 산란이 주춤한다고 해서 그대로 두고 올 수는 없죠. 그래도 이제 뭐 오월, 유월처럼은 못한다 할지라도 기본적으로 산란이 멈추면은 봉군이 약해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제 산란을 받기 위해서는 우선 여왕을 교체해야 됩니다. 이제 신왕과 구왕의 차이는, 신왕은 막 닥치는 대로 알 낳죠. 그런데 구왕은 이제 알을 낳아가지고 먹이가 충분한가, 키울 능력이 되는가, 이런 전반적인 걸 이렇게 살펴보고 알 낳기 때문에 여왕은 그렇게 조건이 좋지 않으면 산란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신왕은 그런 걸 따지지 않고 그냥 닥치는 대로 산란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여왕을 교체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신왕으로. 그 다음에 이제 먹이가 넉넉해야 됩니다. 먹이가 충분해야 되고, 이제 오월처럼은 못한다 할지라도 먹이가 꾸준히 들어오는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사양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연화분이 들어오긴 해도 아주 미미합니다. 뭐 벌을, 새끼벌을 키우기에는 많이 부족하죠. 그래서 이제 화분 대용인 화분떡을 꼭 넣어줘야 됩니다. 저도 이제 오늘 그 일 킬로그램 한 덩이를 넣어줬습니다만은 화분떡을 꼭 넣어줘야 산란이 그치지 않고 이어집니다. 이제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이제 환기죠. 우리가 이제 장마는, 장마는 이제 지난, 거의 지나갔다고 보지만은 이제 환기가 잘 돼야 벌들이 뭐 질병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예방이 되기 때문에 저는 프로폴리스막만 이용을 합니다. 저는 개포는 이제 세력이 좋은 벌통은 개포는 걷어버리고 프로폴리스막만 쳐줍니다. 쳐줍니다. 가능하다면은 이제 좀 그늘을 만들어서 여름에 너무 덥지 않도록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물이 필요하죠. 이제 봉굴에 따로따로 급수는 못하고 이제 공동 급수장을 만들어서 이제 벌들이 물도 먹고 또 더울 때 물을 이용해서 식힐 수 있도록 저는 공동 급수장을 만들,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그래도 팔월까지는 이제 구월부터는 이제 자연화분이 조금 유입이 되죠. 이제 가을꽃이 피-, 많이 피기 때문에. 그래서 팔월, 팔월까지는 이제 조금 세심한 관심을 가지고 화분떡이라든지 먹이를 충분히 주고 이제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점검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오늘은 여름벌 산란을 받기 위해서 한번 내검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화분떡 하나 넣어주고 또 이제 전반적인 걸 점검해서 이제 현재 이 벌은 좀 느슨한 상태입니다. 이제 봐가지고 이제 소비를 한 장 빼서 압축을 하든지 아니면은 이제 먹이장으로 교체를 하든지 이렇게 대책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후니네 벌꿀이었습니다.